네, 안녕하세요. 칠월 십칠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도 잘 참아내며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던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은 기간도, 남은 환난의 기간도 주님의 은혜로 이겨내게 하시고, 특별히 지금 혹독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 주님 지켜주옵시고 이 모든 시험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오백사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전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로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로 십일 절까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신이라. 아멘. 네, 우리 오늘 어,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 원망하지 말고 참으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원망입니다. 여러분, 원망이란 일이 잘못되거나 상황이 악화될 때 너 때문이야, 내 탓이야 하고 남을 탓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망할 때면 보통 목소리가 높아지고 결국 싸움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공동체 내에서 원망하는 사람들은 늘 있어 왔습니다. 창세기 삼 장을 보게 되면 아담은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느냐는 하나님의 물음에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면서 하와를 원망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을 보면 앞은 홍해로 가로막혀 있고 뒤에 애굽 군대가 쫓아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라고 원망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는데 거기서 물을 발견했지만 이 물이 써서 먹지 못하게 될 때 백성들은 다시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여러분, 원망은 초대교회 시절에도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사도행전 육 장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서 헬라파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서 빠지게 되자 그들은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구 절 말씀에서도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이 말씀을 통해서 아, 그 당시 교회에서도 서로 간에 원망하는 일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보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 야고보는 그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원망하면 안 됩니까? 여러분, 첫째로 원망은 문제를 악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원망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이 원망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문제가 생겼을 때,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원망하는 사람들, 원망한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원망하는 사람들은 공동체 안에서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일에 차질이 생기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원망은 결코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왜 원망하면 안 되는가? 이 원망은 공동체를 분열시킵니다. 여러분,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한 가지 목적을 위해서 형성됩니다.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서 어떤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는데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자 피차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너 때문에다, 너 때문이다. 악유를 하다가 결국 싸움이 벌어지고 이런 원망이 공동체를 무너뜨립니다. 세 번째로 왜 원망하면 안 되는가? 원망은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사람을 원망하면 그 사람으로부터 멀어집니다. 교회를 원망하면 교회로부터 멀어집니다. 남편을 원망하면 남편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여러분, 이 원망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왜 원망하면 안 되는가? 이 원망은 심판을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구절을 보시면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서 계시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원망하는 사람들에게 임할 심판은 아주 임박해 있습니다. 원망하는 사람에게는 심판이 임합니다.
사도 야고보는 원망하는 대신에 길이 참으라 라고 말합니다. 칠 절을 보시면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농부가 귀한 열매를 기다리는 것처럼 길이 참으라 그랬습니다. 팔 절에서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참는 것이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참는 것이 잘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잘 참을 수만 있으면 모든 일에 성공할 수 있는데 참지 못해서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지상에서 가장 온유했다고 하는 모세조차도 한 번 참지 못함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어떤 분은 참으라 그러니까 나는 원래 성격이 이래서 참지 못합니다 하면서 합리화시키는 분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길이 참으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서 제외가 되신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누구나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명령이고 누구나 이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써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잘 참을 수 있을까요? 첫째, 우리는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참을 만큼만 어려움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시험을 허락하시되 감당할 만큼만 허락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당하는 어떤 시험도 하나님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 형제들아, 그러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그랬어요. 팔 절에서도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강림하시기까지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참지 못할 어려움이 온다. 그때에 주님은 강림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되 참을 만큼만 시험을 허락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 언제 북한 해방이 올지 그들은 전혀 소식을 듣지 못한 채 지하 토굴에서 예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의 종교 탄압이 다시 시작되어서 중국의 기독교인들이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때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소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을 만날지라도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주님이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되 참을 만큼만 허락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이 어떻게 잘 참을 수 있는가? 우리가 시험 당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 시험을 잘 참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얼마나 자비로우신지 욥이 혹독한 시련을 당할 때 그 시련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욥은 시험 중에도 어리석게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이겨냈을 때에 갑절의 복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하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모든 시험을 다 참아내셨기에 우리가 시험 당할 때 도와주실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주는 미쁘사 너희가 시험 당할 즈음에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를 시험하였으나 주께서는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하여 기도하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그 시험을 혼자 당하라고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그 시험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 시험 중에도 원망하지 않고 오래 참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 원망하지 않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고난 당할 때 제가 고난을 이기는 힘이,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힘이 되는 그런 세 개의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첫째 구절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늘 나를 위해 좋은 것을 예비해 주셨다는 걸 믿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 가운데도 늘 결과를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둘째 구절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때로 내가 이해하지 못할 일이 발생할지라도 저는 이 말씀에 의거하여 그 어려운 상황조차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세 번째 구절은 시편 백십이 편 칠 절입니다. 그는 흉한 효식을 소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랬습니다. 때로 우리 머릿속에 흉한 생각들이 스쳐갈 때가 있습니다. 불길한 생각이 스쳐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생각들을 금방 지워버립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고 끊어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편 백십이 편 칠 절에 의해서 의인은 흉한 소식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에서 골로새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입니다. 믿음은 현실의 어려움들을 이기게 합니다. 믿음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원망하지 않고 잘 참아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우리가 매우 어려운 시기를 당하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서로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으로 이 어려운 시간들을 잘 참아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총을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당했지만 하나님 도와주심으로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때때로 어려움 가운데 원망할 때가 있지만 이제 원망을 그치게 하시고 잘 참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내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내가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러기에 의인은 흉한 소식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려움 중에도 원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어려움 가운데 믿음으로 잘 이겨내며 승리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계속 개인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